히스기야가 유대 왕이 된 지 7년 만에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되고 맙니다. 그리고 7년 뒤 히스기야가 유다 왕이 된 14년에 이 앗수르는 남왕국 유다도 침공을 하였습니다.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읍들이 다 무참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유다는 염려와 걱정 속에 있었을 것이고, 특별히 유다 왕 히스기야는 어느 때보다도 가장 힘든 시절 왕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가 할 일은 무엇일까? 그래서 히스기야는 나름대로 인간적인 방법을 가지고 결론을 내린데, 그것은 뭐냐? 저 강대국 앗수르와 화친을 맺는 것이다. 저 앗수르가 우리를 공격하니까 앗수르가 우리를 공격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은 뭐냐? 서로 화친을 잘 맺으면은 앗수르가 우리를 공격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 왕 산헤립에게 편지를 보내죠. 그 편지를 받은 앗수르 왕은 어떻게 했을까? 열왕기하 18장 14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앗수르 왕이 곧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이 화친하자는 서신을 보냈더니 이 앗수르 왕이 뭐라 그러냐면, 그래 좋다. 그러면 너희가 조건이 있다. 어떤 조건입니까? 은 300달란트, 금 30달란트를 가져와라. 그러면 내가 이 화친을 너희하고 맺겠다 그랬죠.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금을 갑자기 어디서 그렇게 많이 얻어요? 은을 어디서 그렇게 많이 얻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하나님의 성전 문에 금 이렇게 칠해 있는 그거 다, 또 자기가 기둥 기둥마다 금 칠해 놓은 거 그거 다 긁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떻게든지 이 앗수르 왕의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어야 우리는 앗수르로부터 안전하겠다 생각해서 간신히 모아서 금과 은을 앗수르 왕에게 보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앗수르 왕이, 아, 너희가 이거 보냈으니까 앞으로 잘 지내자 이렇게 했을까? 그렇지 않은 거예요. 돈은 돈대로 받고 다시 예루살렘 성을 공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더군다나 앗수르의 적장 이 랍사게는 유다 백성들에게 아주 협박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18장 32절 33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민족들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자, 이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가 너희를 아무리 설득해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건지신다 이런 말을 하더라도 절대로 듣지 말아라. 왜? 그 신이 한 번이라도 우리 앗수르를 이긴 적이 있느냐? 오히려 너희 더 고생한다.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의 말을 듣지 말고 항복해라. 한마디로 말하면 이것 아니겠어요? 이 앗수르 민족은 얼마나 잔인한 민족인지 모릅니다. 소위 우리가 말하는 피도 눈물도 없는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 왕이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앞에 앗수르 왕이 침범할 때 그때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화친을 맺고자 서신을 보내고 은 300달란트, 금 30달란트 만들어서 보냈지만 이제는 그것도 통하지 않잖아요. 이제 어떤 방법으로 해야 이 유다가 앗수르와의 전쟁을 피할 수가 있겠습니까? 히스기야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고 하나님의 전에 들어갔습니다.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죠. 기도와 동시에 사람을 이사야 선지자에게로 보내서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열왕기하 19장 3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이게 지금 유다 나라의 형편입니다. 해산해야 되는데 산모가 해산할 힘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아이도 죽고 산모도 죽고 다 죽는 거예요. 앗수르 왕이 전쟁을 벌이는데 전쟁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아무런 힘이 없어요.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와 또 이사야에게 보낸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열왕기하 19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해요? 걱정하지 말아라.
그 적장 랍사게가 와서 아무리 큰 소리치고 너희를 간담을 서늘케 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걱정하지 마. 내가 그를 다시 돌려보내. 잘못된 소문을 통해서 그를 앗수르로 돌아가게 하고 돌아간 다음에 그는 칼에 죽게끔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 왕에게 이런 말씀을 전하게 되는 거죠. 결국 앗수르의 적장 이 랍사게는 잘못된 정보를 듣고 본국으로 돌아가게 돼요. 포위를 풀게 되고 예루살렘을 포위했던 모든 병사들이 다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 상황을 돌아보면서 히스기야 왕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렇죠? 포위돼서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적장이 다 물러가고 포위했던 군대가 다 물러가니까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그런데 이게 끝일까요? 당장에 불은 껐지만 앗수르가 다시는 쳐들어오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조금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직접 편지를 보냅니다. 히스기야 왕에게. 열왕기하 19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네가 믿는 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 여러 왕이 여러 나라에 행한 바 진멸한 일을 네가 들었나니 네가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 이제는 왕이 편지를 보내가지고 너희들이 어떻게 구원받겠느냐, 너희가 어떻게 진멸되지 않겠느냐, 다 포기하라. 히스기야 말 듣지 말아라. 이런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 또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앗수르 왕은 유다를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뇌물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 돌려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은 유다를 점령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다시 전쟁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는 말이죠. 지난번에 적장 랍사게가 돌아갔는데 이제는 그렇게 돌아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더 큰 병력을 가지고 와서 더 크게 이 유다를 한 번에 진멸시키겠다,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히스기야 왕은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의 편지를 들고 부들부들 떨 수밖에 없잖아요. 지난번에도 힘들었는데 이제 왕이 더 많은 군대를 가지고 이렇게 협박하면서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앗수르라는 나라를 이길 수가 있겠어요? 감당할 수 없는 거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이 편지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애굽의 사자를 보내서 애굽에게 우리를 좀 도와달라 이렇게 요청하겠어요? 그렇지 않았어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제는 누구에게 상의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펴놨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히스기야의 기도는 히스기야의 신앙이 어떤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는 기도 내용을 보면 그 기도 내용을 통해서 그 사람의 신앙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특별히 힘들고 어려운 속에서 어떻게 기도하는지, 어떠한 삶의 태도를 갖고 있는지를 보면 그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지 들어볼 수 있다는 거죠. 열왕기하 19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이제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는데 기도하기에 앞서서 그 기도의 첫 번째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다. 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보다 더 큰 신은 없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은, 역대 왕들은 어떤 길을 걸어갔습니까? 죄악의 길을 걸어갔잖아요. 그래서 나라들도 약해져 가지고 계속해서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에서 주전 722년에 멸망당하고 말았잖아요. 그런 모습을 지켜본 유다는 이제 더 걱정이 많은 거예요. 저 앗수르가 유다도 저희 이스라엘도 멸망시켰는데 이제 우리까지도 멸망시키려 하는구나. 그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졌던 북왕국 이스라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유다 왕은 또 유다의 백성들은 얼마나 많은 걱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앗수르는 지금 가장 강한 나라, 전 세계 가장 강대국. 그 앞에 유다는 조그만 나라, 별 볼 일 없는, 힘이 없는 약한 나라. 앗수르 왕이 마음만 먹으면 유대는 한순간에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렇게 약하디 약한 그런 유다. 이런 유다가 앗수르 앞에 어떻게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이란 자라도 북왕국 이스라엘이 다 붙잡혀가고 다 멸망당한 것을 보면 결국 유다도 왕족들뿐만 아니라 고관들도 모두 다 붙잡혀갈 것이고 그들 앞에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의 논리대로 이 약한 유다는 한순간에 다 사라지고 없어지게 될 것인가요?
그렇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유다를 지키시겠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무리 작은 나라를 할지라도, 아무리 힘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 약속하면 그 하나님을 능히 이길 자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약한 나라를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만 받으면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군지를 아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로 세상을 통치하시는 것, 작고 보잘것없는 과부와 또 고아들을 돌보시고 그들을 지극정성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는 기억해야 할 거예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기만 하면 아무리 연약한 자랄지라도 아무리 작은 자랄지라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상황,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가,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있는가. 여러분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만큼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실 거예요. 여러분이 의지하는 만큼 하나님은 그렇게 여러분에게 힘이 되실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희미하게 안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은 희미하게 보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을 가진 사람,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오게 되면 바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상을 주시는 분이시다. 내 형편이 어떠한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 내가 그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느냐, 그 믿음과 그 의지하는 그런 강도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도 달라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세상 지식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믿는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면 세상에 아무리 실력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를 이길 자가 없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내가 돌을 들어 사용할, 너희가 하지 않으면 내가 돌을 들어 말하게 할 것이다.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강하냐, 얼마나 능력 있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 하나님이 강한 힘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을까요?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거예요. 우리가 숨쉬는 것처럼 하나님이 언제나 내 옆에서 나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 이거 믿어야 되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합니까? 마치 자식이 부모에게, 자식이 아버지에게 말하듯이 그렇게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열왕기하 19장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무슨 말입니까? 앗수르 왕 산헤립이 히스기야 왕에게 편지를 보내서 이 협박 편지를 통해서 두 손 들고 항복하기를 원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이 편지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보세요. 히스기야가 나를 능멸하는 것이 아니라, 유다를 능멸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하나님, 유다의 하나님, 하나님을 능멸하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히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단순히 하나님을 향한 문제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그냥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그러니 하나님이 일어서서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을 치소서. 그런 의미가 지금 담겨져 있는 것 아니겠어요? 나의 모욕이 아니라 이거는 하나님을 향한 모욕입니다. 이렇게 지금 방향을 하나님께로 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편에 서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내 편 되기를 원하잖아요. 하나님 내 편 되어주세요. 하나님 나에게로 오세요. 하나님 내 편이십니다. 하나님이 내 편 되기를 바라는 것, 이거 우리 굉장히 원하잖아요. 왜? 하나님이 내 편이 되기만 하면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런데 히스기야는 달랐어요. 하나님이 내 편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이게 간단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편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편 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의 자녀들이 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여 내 편에 되어 주세요, 내 편으로 와주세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 제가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족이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이 고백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이 문제가 단순히 히스기야 왕의 문제가 아니라 유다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문제이다. 이것은 히스기야와의 전쟁이 아니라 유다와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전쟁을 선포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언제나 하나님 쪽에 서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편이 되기를 언제나 원했던 거죠. 그래서 히스기야는 산헤립이 보낸 이 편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호사밧 왕도 예전에 비슷한 말을 했었죠. 모압 왕 또 암몬 왕, 이 두 나라가 연합군이 되어서 몰려들었어요. 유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해요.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역대하 20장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우리를 대적하러 오는 저 암몬, 모압 연합군, 우리가 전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왜 저들을 징벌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오로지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했던 여호사밧의 모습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우리의 어려운 문제를, 고난을, 아픔을 나 혼자 씨름하고 나 혼자 해결하기보다 하나님께로 가서 이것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이 싸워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맡기게 되면 하나님은 친히 그것을 맡아서 자기의 전쟁으로 받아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길 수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 이거는 하나님께서 받아주셔서 하나님이 대신 싸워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입니다. 자식들은 힘들면 부모에게 맡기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힘들고 부치고 어려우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맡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버지, 이거 아버지가 좀 해결해 주세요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믿는 것. 하나님은 지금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역대하 20장 15절 말씀입니다. 적군이 아무리 많다 해도 너희들은 두려워하거나 겁내지 말아라. 이 전쟁은 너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맡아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대신 싸워달라고 부탁을 하시면 하나님은 친히 모든 것 다 받아주시겠다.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 전쟁은 내가 하는 것이다. 내 전쟁이니까 너희는 염려하지 말아라. 이 말 속에는 무엇이 담깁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싸워 이겨줄게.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히스기야는 열왕기하 19장 17절 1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앗수르는 가장 강한 나라인데, 그리고 가장 잔인한 군대인데, 그들이 북왕국 사마리아를 진멸할 때 그 모습 보니까 너무나 잔인했잖아요. 임산부의 배를 가르고 갓난아이들을 바위에 맺히는 악한 족속들이었잖아요. 그들은 잔인하고 그들은 강하고 그들은 무서운 그런 존재들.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 모든 강한 앗수르가 다 진멸하게 된다고. 더 나아가서 히스기야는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열왕기하 19장 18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그렇게 강한 앗수르가 그들이 진짜 신이 아니라 그들이 신은 돌로 만든 것, 나무로 만든 것, 다 불에 태워지고 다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 왜? 하나님이 신들 위에 참신이기 때문에. 그들의 가짜 우상들, 가짜 신들은 하나님 앞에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한 것, 북왕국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가 뭐예요? 결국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그들이 멸망당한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한다면 모든 신 위에 신이신, 모든 신 위에 가장 뛰어난 신이신 이 하나님, 가장 강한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지 않으셨겠어요? 비록 유다가 앗수르보다는 형편없는 민족이라 할지라도, 약하디 약한 나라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어떤 강대국 앗수르라도 감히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연약한 히스기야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유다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대신 싸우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이길 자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야 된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히스기야는 자신의 기도의 결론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19장 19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그의 손에서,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이것은 단순히 기도가 아니라 확신이에요, 확신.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할 것을 확실하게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불안하기 때문에 막연히 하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누군지 분명히 알고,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이기실 것을 알고, 하나님께서 승리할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런 기도죠. 이런 신앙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 포기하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그냥 한번 해보고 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이긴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히스기야는 그 기도의 결론에 자기의 소원을, 자기의 바람을 한 가지 더 첨가하고 있죠. 그 첨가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열왕기하 19장 19절 말씀입니다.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대신해 싸워서, 유다 대신 싸워서 저 강대국 앗수르를 물리치면 모든 나라 사람들이, 모든 민족들이 야, 하나님이 진짜 위대하신 분이에요. 저 강한 강대국 앗수르를 저렇게 처참하게 무참히 이기시니까 하나님보다 강한 분이 없다. 그리고 앗수르의 신들이 하나님 앞에 다 무너졌기 때문에 앗수르의 신들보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신 하나님이 더 위대하신 분이다. 그래서 결국은 모든 민족들이, 모든 민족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위대한 분이시라는 것, 하나님만이 참신이라는 것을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의 생각까지 추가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의지하고 자기를 신뢰하는 모든 사람들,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그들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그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승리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을 내가 얼마나 아느냐, 하나님을 내가 얼마나 신뢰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사야 26장 3절에 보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심지가 견고한 자, 왔다 갔다 하는 사람, 흔들리는 자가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심지가 견고한 자, 하나님은 그 사람을 원하시고 그런 믿음을 소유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믿음을 소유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평강의 평강의 복을 허락해 주실 것이다. 그런 거죠. 우리 원미동교회 모든 성도들, 심지가 견고한 신앙이 되셔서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히스기야가 이렇게 기도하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열왕기하 19장 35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더니 결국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애굽 군대 18만 5천 명을 하루 사이에 다 죽이고 그 강한 앗수르 왕 산헤립이 어떻게 해요? 암살당하게 만들 거예요. 결국 하나님을 모욕하는 사람, 하나님을 대역하는 모든 사람들이 어떤 결과를 얻게 되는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아무리 강한 왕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강한 군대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히스기야는 고백했고, 히스기야의 고백대로 히스기야는 그 사건을 목도하게 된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분명하게 일하시는 분, 우리의 믿음대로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분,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는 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히스기야 왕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히스기야의 하나님은 3000년이 지난 지금 오늘 우리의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이십니다. 히스기야를 구하고 유대를 구했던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히스기야가 이 모든 사건을 통해서 온 민족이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오늘 이 원미동교회를 통해서, 오늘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승리를 통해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참 신인 것을 깨닫게 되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되고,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이 증거되는, 그렇게 쓰임받는 우리 원미동교회, 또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